네.
이렇게 좀 가, 갈 수 있어요.
바람이 그 흑마법사의 제일 꼭대기로 할 거예요.
네.
그 저거 레시온이랑 그거 있는
예, 예. 알탈 타고, 아니, 뭐지? 어, 탈 것 타고 가면 되잖아요.
탈 거 가고
그죠, 그죠, 그죠. 우리는 가서 이제 사람들이 잘 거기서 하나.
어, 음.
자, 그러면은 이제 십 분 동안 <clears throat> 십 분 동안 주자, 주자 정하는 거예요.
주한.
정하고 표가 이 조를 두 팀이 꼽았고요. 삼 조를 한 팀이 꼽았습니다. 라이어는? 라이어 누구셨나요? 누구, 누구셨어요, 여기서? 이 조, 삼 조.
라이어는
거비마님, 신주님 누굽니까? 이 조였습니다. 일단 일 조랑 삼 조가 이 조를 맞췄고 사 조는 틀렸습니다. 그래서 사 조 영 점이고요.
아하.
자, 그럼 여기서 이 조 답을 맞추면 돼요. 정답은 정답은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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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췄어!
맞췄어!
흑마가 물려라.
오! 맞췄어!
와! 잠깐만, 야, 근데 누가, 누가, 누가 저거
<laughs> 와, 맞췄어! 야, 이거 누가 다들 배팅을 뭘로 하셨는지 모르기 때문에
불기 맘껏 털어주세요.
그쵸. 그 재미죠.
불기 맘껏 털어주.
일 분 뒤가 필요한 것 같아서 좀.
<laughs>
좋을 것 같은데 저거 지금.
어, 아니,
일 준비합니까?
행님 저희 흑마님 딜 안 해요.
<laughs> 뛰어다니고 계신데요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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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중에 계신데?
점프를 딜하세요 자꾸.
차단, 차단, 차단 주겠습니다. 차단.
어 잠깐만, 아니 왜 십 초 남았어요?
어, 십 초? 십 초?
십 초, 십 초.
어? <laughs> 아니, 아니 빨리 딜 좀 해주세요.
아, 일할까요? <laughs>
아, 네, 어,
아, 이게 십 초 안에 안 되죠?
아, 십 초 안에 끝나. 아, 지났습니다.
아, 아, 아,
지났어요.
아, 아쉽게 이 장.
아.
아유, 죽으셨네.
어?
어, 아, 안
아.
<laughs>
보였어.
아유, 죽으셨어. 리셋 해야 되겠다. 어. 다시 합니다.
리셋이래.
아니, 리셋.
다시 합니다.
리셋을 한다고 한 명 죽었다고?
아, 리셋 너무 웃기다.
우리는 한국어 우리 같이 합니다.
저, 저도 부활 있잖아요.
아.
아,
어, 아, 저 모르고 입구 부활했어요. 아.
아,
아, 입구 부활을 하셨어.
아,
어, 어? 입구 부활이 안 되는데?
아.
다시.
쿤이님 쿨기 기다리셔야 되는데.
어유, 애들도 됐어.
어, 저 달고 가요. 저 달고 갑니다.
어, 진짜, 진짜 애드 되셨어.
달고 갑니다.
탈퇴까지 가면서 레드님. 오, 열렸습니다. 열렸습니다. 레드님 군마 슛 골! 슛 골! 삼 대 이. 삼 대 이. 네, 바로 준비, 준비. 공격 사 조 공격 시작. 지금부터 공격 시작. 오, 조혜님, 조혜님 다시 한번, 조혜님 다시 한번. 슛! 골! 동점 삼 대 삼. 다시 앞으로, 앞으로. 자, 사 조 여기서 공격 바로 시작해주세요. 칠 초 남았습니다. 칠 초, 육, 삼, 이, 일, 골! 준비하시고, 네, 지금 시작! 시작! 바로 시작! 알버트, 쿠니, 알버트, 전질. 오, 노마크 찬스는 안 됐고요. 소환진으로 커버했습니다. 두규리, 오, 후제, 후제, 슛! 골! 후제 골!